자, 이 이제 허공회에 들어가. 허공회에 들어가는데 아까 말한 제11 견보탑품에서 22 총록품까지라 그랬죠. 이 분류는 천태대사가 한 거예요. 근데 대성인님은 여기에 하나를 더 보탰어. 법화경은, 허공회는 내가 이거 읽어줄게. 보탑품에서 일이 일어나고 수량품에서 설해져 나타나고 실력품, 총록품에서 일이 궁극에 이르느니라. 수량품에서 설에서 나타나고 실력, 총록품에서 일이 궁극에 이르는, 이거를 이거 한참 한참 찾아. 예? 이거 밑에 견자 아닙니다. 딱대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기, 법현할 때 현자지요. 현경이라고 합니다. 기현경의 법문이라고 합니다. 예? 보탑품에서 일이 일어났어. 그리고 어디서? 수량품에서 그게 설해져서 나타났으니. 그리고 실력품, 총록품에서 그게 마칠 경자입니다. 끝났어. 왜 노래 들으면 노래 잘 부르는 사람들 첫 소절에 딱 끝! 그라 하지요? 그거 끝날 때 그거 끝난 거야. 첫 소절에는 잘 못 부르는데 마지막에 엔딩 마지막 부를 때 노래 들으면 딱 끝나지요? 그런 거예요. 처음에는 잔잔하게 불렀는데 중간에 그게 나타나고 끝에서 끝난 거예요. 법화경이 서품부터 금발품까지 있는데, 예? 서품부터 금발품까지 있는데 이거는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지요. 근데 법화경에서 말하는 이 일이 뭐겠습니까?
말법의 중생을 구하는 일입니다. 네? 말법의 중생을 구하는 일이 견보탑품에서 일어나며 여래 수량품에서 명확해지고 실력품, 총록품에서 그 부촉, 부탁한다. 부처님이 중생들한테 부탁한다라고 하고 종결됩니다. 그 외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쓰라는 거예요. 자, 왜 보탑품에서 일어났나, 일이 일어나는가, 네? 하는 것을 지금부터 한번 봅시다. 견보탑품에 여기 적어놨죠. 이게 무슨 견자예요? 볼견자지요. 그러면 견보탑 하니까 뭘 봤다는 거야? 보탑을 봤다는 거야. 보탑을. 그냥 탑도 아니야. 예? 나무로 지으면 무슨 탑? 나무로 지으면 목탑. 돌로 지으면? 예? 석탑. 수종으로 지으면? 수종으로 지은 탑을 안 봤어? 수종으로 지으면 수정탑. 그지요? 탑은 뭔가를 알지요? 뭔가 물건을 쌓은 거를 탑이라고 해. 꼭 우리가 생각하는 뭐 3층 석탑, 5층 석탑이 아니라 저 어디 이태리 피사의 사탑 같은 거 있지요? 이태리 맞는가 모르겠네. 그지요? 탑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스투바, 물건을 쌓아서 올렸어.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를 탑이라고 해요. 바벨탑 있지요? 바벨탑 들어봐. 무너진 바벨탑. 예? 옛날 사람들은 하늘이니까 하늘에 누가 살아요? 신이 살겠지요. 그죠? 하늘에 신이 사니까 내 목소리 잘 들리지요? 저 멀리 가면 들려 안 들려? 안 들리지요? 신이 내 목소리를 못 듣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 신이랑 가까워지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쌓은 게 바벨탑. 알겠습니까? 엄청나게 높다 그러지요? 근데 그 신이 성질이 났어. 왜? 너네들이 신의 영역을 넘보는구나 하고. 그래서 바벨탑을 무너뜨렸더라고 하지요? 일설에 의하면 옛날에는 언어가 다 똑같았어요.
예? 언어가 말이 다 통했단 말이에요. 뭐 텔레파시로 통했던 뭐가 했던 말이 다 통했어. 근데 바벨탑을 쌓으면서 그게 무너지는 순간 신들이 야, 이것들 뭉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말을 따로따로 못 알아듣게 했어. 예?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돼요, 안 돼요? 의사소통이 안 되면 어떻게 해? 뿔뿔이 흩어지는 거예요. 뭐 재밌는 이야기입니다만 그렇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쨌든 탑이라고 하는 거는 쌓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는 뭘 봤어? 보탑을 봤어. 예? 이시불존 그때, 예? 부처님 앞에 법사품이 끝나고 그때 부처님 앞에 있었다. 뭐가? 칠보탑이 있었대. 알겠습니까? 칠보가 뭐냐 해서 내가 갖고 왔지. 금으로 된 거. 금은 비싸서 못 들고 왔고. 금 알지요? 금? 은은? 은도 알지? 그 다음에 유리라고 해요. 유리. 유리가 뭐냐 하니까 일반 유리 말하는 게 아니에요. 청금석이라고 해요. 조금 틀린데, 예? 요렇게 생겨요. 청금석이니까. 예? 이게 산스크리트를 중국말로 번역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예? 이 청금석이라고 일반적인 유리가 아니라 청금석 요렇게 생겨. 청색깔 나고. 그 다음에 차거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차거가 뭐냐 하니까 몰라. 아무도 몰라. 샤코라고 하는데, 조개라고 하는데, 조개 껍데기를 모은 게 아니라 저 어디 들어가면 조개 이렇게 진주랑 조금 틀린데, 그래서 이게 차거야. 그 지금 저기 기부타품의 칠보가 나옵니다. 이게 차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하니까 뭐가 있어? 금, 은, 유리, 청금석 보여줬지요? 차거 보여줬지요? 그 다음에 내가 진주가 없어. 진주 있지요? 진주? 진주 알아 몰라?
알아요.
진주 알지요? 진주.
진주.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마노가 있어요. 마노. 마노 아나요? 마노 몰라? 마노도 보석이야. 마노가 어디 있냐면 내가 초반에 마노를 좋아해가지고 기당 보신 저게 주주 걸려 있지요? 주주에 저 빨간 거 있지요? 저게 마노예요. 마노. 예? 저게 마노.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매개라고 하는데, 매개. 여기 법화경의 견보탑품에 나오는 거는 칠보가 경전마다 조금씩 조금씩 틀립니다. 매개라고 하는데, 매개가 붉은 돌이에요. 붉은. 중국에서 나오는 붉은 돌. 그러니까 이 인도에서 나오는 이 매개 칠보를 중국 사람들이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거한테 색깔 맞는 거를 골란 거야. 예? 그 매개 붉은 돌이래요. 붉은 돌이 뭐냐 하니까 나 잘 모르겠어. 그래서 이걸 들고 왔어. 뭐예요 이거? 호박이에요, 호박. 매개랑은 틀린 겁니다. 근데 이게 붉은 색깔이 나죠? 그죠? 이게 호박 맞지 근데? 빨간 호박. 이게 칠보입니다. 그 외에 칠보를 말하면 산호가 들어갈 때도 있어요. 예? 그냥 탑도 아니고, 그냥 보석으로 지은 탑도 아니고, 뭐로 만들어진 탑? 이 칠보로 만들어진 탑. 네? 그때 부처님 앞에 있었다. 뭐? 칠보로 만들어진 탑이다. 그게 어떤 탑이냐 하니까 높이가 500유순이에요. 이게 높이가 500유순이에요. 500유순. 네? 500유순. 500유순. 종강이 이 폭이, 예? 이 가로 세로가 얼마요? 250유순이에요. 자, 500유순인데 유순이라고 할 때 이게 겁나 애매한데 딱 책마다 조금 조금씩 틀려요. 근데 일반적으로 막 쉽게 이야기를 해서 소가, 예? 달구지를 끌고 하루 가는 거리입니다. 그러면 이놈의 소가 늙은 소인지 젊은 소인지 뭐 힘이 팔팔한지 작은지 알 수가 없잖아. <laughs> 어디에 저 어디야? 아랍 쪽에 가니까 얼마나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뱀이 지를 잡아먹고 소화시키는 시간이. 아니 뱀이 이따만한 지를 잡아먹었는지 요따만한 집을 잡아먹은지 그 뱀이 아나콘다인지 실뱀인지 알 수가 없잖아. 그죠?
그 왜 관우가, 예? 찬물이 식기 전에 오겠습니다 그러잖아? 그죠? 그러면 찬물이 식는 시간이 몇 분이에요? 그거를 지금처럼 팔팔팔 끓여갖고 뭐 120도로 끓였는지 살짝 <laughs> 튀겨갖고 얼마나 끓는지 모르잖아? 그래, 옛날에는 참 시간, 시계라고 하는 게 없었으니까 애매해. 그 유순이 뭐냐 하니까 소가 어떻게 울어요?
네.
좀 크게 울어봐봐.
네.
음매하고 울었지. 지금은 이 건물이 많으니까 건물에 막혀서 밖에 안 나갑니다. 근데 옛날 시골 땅에는 건물이 없잖아. 소가 음매하고 울어가지고 저기서 들리죠. 그죠? 소가 음매하고 이 음매가 또 저 외국에는 또 음매라고 안 울더라고. <laughs> 네? 음매라고 울어서 들리는 거리에 곱하기 8배예요. 그래서 그게 얼만데? 라고 하니까 대충 몇 킬로? 15킬로 거리. 소가 소달구지가 하루 가는 거리라고 했죠? 소가 달구지를 메고 하루 가는 거리가 15km 정도라 하는 거예요. 그게 유순입니다. 그래서 이거 내 곱하기를 잘 못해서 500유순이 몇 킬로인가 했더니, 예? 15 곱하기 5 하면 되죠? 이게 7,500km. 250유순이 몇 킬로인가 했더니 이게 3,750인가? 3,750km. 뭐가? 포탑 크기가. 우리 서울 부산이 몇 킬로예요? 반량천이잖아. 400킬로예요. 예? 서울 부산이 400킬로인데 알겠습니까?
7,500,
여기 포탑 밑에 크기가 얼마라고요?
7,500,
3750이잖아.
3,700.
예? 서울 부산이 400km인데 3750이면 서울 부산을 몇 번 왔다 갔다 해? 아이, 계산 안 되는 사람들 해야지. 왔다 갔다 하면 800km지. 그죠? 그거를 3700으로 나눠봐. 8, 5, 40이지 대충. 그죠? 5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리야. 서울 부산을. 그럼 여기에서 어디까지 가겠어요? 저 만주 너머까지 가는 거리야. 뭐가?
늘 보통
포탑이.
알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크지요? 그냥 큰 것도 아니고 겁나게 큰 거야. 그러면 높이가 7,500km인데 여러분들 대기권 알아요? 대기권? 네? 대기권이 뭐냐면 공기가 있는, 산소가 있는 것을 우주에 나가면 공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래서 우주인들이 우주복을 입지. 그걸 안 입으면 죽지. 그 다음에 끌어들이는 인력이, 예? 지구에서 끌어들이는 인력이 대기권을 벗어나면 없지요? 혼자서 둥둥둥둥 떠다니지요? 그 대기권이 몇 킬로인 줄 알아요? 1000킬로예요. 예? 대기권이 1000킬로예요. 비행기가, 얘는 비행기 와 높게 난다 그러지요? 몇 킬로 정도에서 나는 줄 알아요?
모르지.
예?
몰라요.
그건 내가 잘 모르겠네. 다음에 요번에 성기쌤들한테 <laughs> 비행기 앞에 보면은 높이 몇 미터하고 나오거든요. 3km, 4km 정도밖에 안 돼요. 그렇게 많이 못 올라가. 예? 공기가 희박하니까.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뭐가? 탑이 용출. 예? 어떻게? 땅에서 솟아났어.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탑이 수미산에 등 나타나면 수미산 박살나겠지. 예? 수미산이 아니라 저 영취산은 현실에 있는 산이니까. 그죠? 그러면 이 탑이 백두산에 나타날 수 있어요? 우리나라보다 더 큰데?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주재허공, 공중에, 예? 주에서 있느니라. 이 폭이 3700km의 높이가 7500km가 되는 탑이 땅바닥에 있을 수는 없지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주재공, 공중에 있느니라 하고 이제 전개가 시작이, 스케일이 지금 엄청나게 커졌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 하면은, 아, 글자를 허공회라고.